식도암의 방사선 치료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식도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를 시행받는 분들께 방사선 치료의 개념과 시행 과정, 치료 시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효과적인 방사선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사선 치료와 식도암. 방사선 치료는 X선 등의 고에너지 방사선을 이용하여 암세포를 파괴하는 방법입니다. 세포의 방사선을 조사하면 세포의 생존과 증식에 필수적인 핵산이나 세포막 등의 변성이 일어나는데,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손상으로부터 회복하는 정상세포와 달리 암세포의 경우에는 회복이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방사선을 여러 번에 걸쳐 분할해서 조사하면 암세포는 효과적으로 파괴시키면서 정상세포의 손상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식도암은 입과 위장을 연결하는 식도 부위에 암이 발생한 것으로 수술을 통해 병변 부위를 절제한 다음 대장이나 위장을 이용하여 식도를 재건해 주는데, 식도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는 수술 후 주변에 남아있는 암세포를 제거하여 국소 재발을 줄이기 위해 시행하기도 하고, 수술적 치료가 불가능하거나 수술을 시행하기에는 전신 상태가 너무 나쁜 경우 또는 암에 의한 통증이나 삼킴장애 등의 증상을 호전시키기 위해 시행됩니다. 방사선 치료의 시행 과정. 방사선 치료는 크게 진료 의뢰 및 진찰, 방사선 치료 계획 수립, 그리고 방사선 치료 시행의 3단계로 진행됩니다. 1단계 진료 의뢰 및 진찰. 임상 각 과에서 방사선 치료에 대한 진료 의뢰가 이루어지면 방사선 종양학과에서는 담당 전문의의 진찰을 통해 방사선 치료의 시행 여부와 치료 일정을 결정합니다. 2단계 방사선 치료 계획 수립. 실제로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기에 앞서 모의 치료를 통해 정밀하고 정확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단계로서 다음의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자세 결정. 식도암의 경우에는 양팔을 내리고 있으면 방사선의 방향이 제한되기 때문에 고정기구 위에 누워서 양팔을 올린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기준선 그리기. 방사선 치료는 수주간에 걸쳐 반복적으로 시행되기 때문에 매번 정확한 부위에 방사선이 조사될 수 있도록 피부에 기준선을 그리는데, 의료진은 이 선을 기준으로 자세를 맞추어 방사선 치료를 시행합니다. 참고로 표시선이 지워지지 않도록 치료 중에는 해당 부위를 씻지 마시고, 만일 표시선이 지워진 경우에는 직접 그리지 마시고 담당 방사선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치료 계획용 CT 촬영 및 3차원 컴퓨터 계획. 자세가 결정되고 기준선을 그린 후에는 실제 치료 시와 동일한 자세로 치료 계획용 CT를 촬영하여 3차원 영상 자료를 얻은 다음 치료 계획용 컴퓨터를 이용하여 시술 부위에 들어가는 방사선 양은 최적화하면서 주변의 정상 조직에는 최소량의 방사선만 들어가도록 정확한 치료 부위와 방사선 선량을 결정합니다. 확인 촬영. 컴퓨터 계획이 완성되면 모의 치료 촬영실에서 확인 촬영을 해서 치료의 중심 위치가 컴퓨터 계획과 잘 맞는지 확인합니다. 3단계 방사선 치료 시행. 일반적으로 방사선 치료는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주 5회씩 5주에서 7주간 시행됩니다. 실제 방사선 치료는 모의 치료 때와 동일한 자세로 시행되며 한 번의 치료에 소요되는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입니다. 참고로 방사선 치료 중에는 환자가 혼자서 있게 되지만 의료진들이 치료 조정실에서 여러 장비를 통해 관찰하고 있으므로 불편한 일이 생기면 손을 이용하여 신호해 주시면 됩니다. 한편 치료 첫날과 치료 중 필요한 경우에는 방사선 사진 촬영을 통해 치료 부위가 잘 맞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방사선 치료 기간 동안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담당 의료진과의 면담과 진찰을 통해 치료에 관한 상담과 부작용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검사의 시행 여부 등이 결정됩니다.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 일반적으로 방사선 치료는 별다른 심각한 합병증 없이 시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부작용이 발생하더라도 비교적 가벼운 경우가 많습니다. 흔히 나타나는 증상으로는 물이나 음식을 삼킬 때 통증이 느껴지는 연하통, 기도 건조감이나 기침, 가래 등이 있습니다. 급성 부작용. 방사선 치료 중 또는 치료 직후 발생하는 부작용으로 치료 완료 1, 2개월 이내에 대부분 완화되거나 완전히 회복됩니다. 대표적 급성 부작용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가려운 증상, 홍조나 열감 또는 가벼운 통증, 피부가 햇볕에 탄 듯한 그을음, 물집이나 피부 탈락 등이 발생하는 방사선 피부염이 있으며 전신 피로감과 식욕부진, 부종 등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만성 부작용. 방사선을 쪼인 부위에 발생하는 방사선 폐렴은 대개 방사선 치료 직후부터 약 6개월 이내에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미열이나 가벼운 기침, 가래 등을 동반하며 대개 한 달 내지 2달 정도 지속된 다음 별다른 합병증 없이 자연적으로 치유되고 방사선 사진상 흔적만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거나 폐섬유화로 인해 폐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외 발생할 수 있는 만성 부작용으로는 피부 건조나 모세혈관 확장, 색소 침착 등의 피부 반응, 심근염이나 심낭염, 심혈관 질환, 식도궤양이나 식도협착 등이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 시 주의사항. 피부관리. 치료 시작 3, 4주 후부터 피부가 붉어지거나 가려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방사선 치료 중에는 다음 사항에 유의하여 주십시오. 치료 부위를 문지르거나 자극하지 마십시오. 치료 부위에 바르는 연고나 크림은 담당 의료진과 상의 후 사용하십시오. 치료 부위에는 반창고나 테이프를 붙이지 마십시오. 치료 부위에는 직사광선이나 뜨거운 찜질을 피하십시오. 면도 시에는 상처가 나지 않도록 전기 면도기를 사용하십시오. 구토, 식욕부진, 영양관리. 치료 기간 중에는 구토나 메스꺼움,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필요한 경우에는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여 약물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술과 담배를 금하십시오. 한 번에 적절한 양의 음식을 드시기 어려운 경우에는 소량씩 여러 번 식사를 나누어서 합니다. 양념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가능하면 음식을 시원하게 하여 드십시오. 탈수가 되지 않도록 적절히 수분을 섭취하십시오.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신체가 정상세포를 재생시키는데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쉽게 피로감을 느낍니다. 그러므로 치료 기간에는 무리한 활동을 피하시고 단백질이 많이 함유된 신선한 고기나 생선, 그리고 야채와 과일을 드십시오. 식도 자극. 가슴 부위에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식도가 자극되어 음식을 삼킬 때 아프고 음식이 잘 넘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방사선 치료가 끝나면 점차 좋아지는데 치료 중에는 다음 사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부드러운 음식을 드십시오.
뜨겁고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실내 온도 정도이거나 시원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의료진과 상의하여 약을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식도암의 방사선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